은퇴 후 한국을 떠난 사람들 월세 30만 원에 살아가는 진짜 이야기. 말레이시아, 포르투갈, 태국 당신의 노후는 어디인가요? 당신이 은퇴 후 맞이하고 싶은 하루는 어떤 모습인가요? 북적이는 출퇴근길 대신 야자수 아래에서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는 아침. 병원비 걱정 없는 삶, 그리고 저렴한 생활비. 그런 삶을 실제로 살고 있는 한국인들이 있습니다. 은퇴 후 조용히 사라지듯 출국한 사람들. 그들이 선택한 진짜 살기 좋은 나라 세 곳을 소개합니다. 1. 말레이시아. 64세 김철수 씨 부부는 30년을 살던 서울을 떠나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로 이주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여행이었죠. 그런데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곳에서의 삶에 점점 매료되기 시작했습니다. 말레이시아 은퇴이민 인기인 이유? 월 150만 원이면 고급 콘도 거주, 매일 외식 취미생활까지 가능. 한국 식재료 구입 용이, 교민사회도 활발. 영어 소통 가능. 핵심 비자 정보. MM2H. 예치금 필요, 장기 체류 가능. 10년 단위 갱신 가능. 자녀 교육 및 가족 체류 가능. 김씨 부부는 말합니다. 한국에선 매달 빠져나가던 월세가 여기선 내 취미와 건강을 위한 생활비가 되더군요. 2. 포르투갈. 퇴직 후 혼자 유럽에서 살고 있는 정명숙 씨는 리스본 근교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녀의 하루는 아침 시장에서 시작되죠. 생선과 올리브 그리고 와인 한 병. 이곳의 여유와 온화한 기후는 그녀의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자산입니다. 포르투갈을 선택한 이유. 유럽치고 낮은 물가, 깨끗한 환경, 여유로운 사람들. 의료보험 비용은 연 10에서 20만원 수준. 대중교통과 도보로도 편한 생활 가능. 비자 정보. 디지털 노마드 비자, 골든 비자. 연소득 약 3천에서 4천만원 이상 증빙 시 가능. 거주권 유럽 여행 자유자녀 교육 가능. 정신적으로 너무 안정돼요. 그녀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서울에서 느끼던 조급함이 사라졌다고요. 3. 태국. 박영희 씨 부부는 치앙마이로 은퇴 이민을 떠난 지 3년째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매일 같이 한국 커뮤니티 모임에 나가고 한국 식재료로 김치도 담급니다. 하지만 생활비는 한국의 절반도 안 된다고 말하죠. 태국 은퇴 이민의 장점. 병원비 저렴. 은퇴 비자 발급 쉬움. 한류 문화 인기, 한국 음식 가게 다수. 비자 정보. 50세 이상 연금 또는 은행 예치금으로 신청 가능. 은퇴자 전용 보험 필수. 태국은 친절하고 따뜻해요. 그리고 내 몸도 마음도 여기선 좀 편해요. 박씨 부부는 한국을 그리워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당신에게 맞는 제2의 나라는? 우린 너무 오랫동안 한국이 유일한 삶의 무대라고 믿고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삶은 다릅니다. 삶의 질과 생활비라는 현실이 가장 중요해지죠. 정리하자면 나라 특징 추천 대상. 말레이시아 생활비 저렴, 영어 통용 실속형 은퇴자. 포르투갈 유럽 감성, 안정된 산문화형 은퇴자. 태국 친숙한 환경, 의료 좋음 수능형 은퇴자. 당신은 은퇴 후 어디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말레이시아의 저렴한 천국, 포르투갈의 여유로운 유럽, 태국의 익숙하고 따뜻한 보금자리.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노후가 더 나은 선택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